여러분, 리플이 삼백 달러까지 갈 수 있는 호재가 이번에 떴는데, 그런데 이게 진짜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닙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이 이 가능성을 진지하게 논의하고 있어요. 에스이씨 소송, 이티에프 승인, 고래들의 움직임까지 모든 신호가 가리키는 곳은 하나인데 바로 폭발적 상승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삼백 달러까지 갈 수 있는 호재, 그렇게 되면 리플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리플의 이천이십오 년 대폭등 가능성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삼 개월 동안 관망 중인 코인이 있는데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상승 시그널이 보이고 있어요. 이따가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운영 중인 구독자 무료 소통방에서 이월 이십일일 세 시 십오 분에 타점 공유드렸던 솔레이어 코인 차트 보시면 이렇게 목표가를 도달해서 수익이 꽤 많이 났더라고요. 또 바로 위에 두 시 사십팔 분에 버추얼 프로토콜도 차트 보시면 역시나 목표가에 도달해서 수익이 꽤 많이 났어요. 여러분 아시죠? 수익 보셨다면 인증 댓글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세네 시간 정도 걸려요. 시황 확인하고 분석하고 차트도 보고 여러분들한테 딱 필요한 정보만 드리기 위해서 스크립트도 만들고, 이게 생각보다 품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이 수익 봤다는 댓글, 좋아요 눌릴 때마다 그거 하나 보고 영상 제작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을 낼 수 있도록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또 수익 보셨다면 인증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유망한 암호화폐로 비트코인과 리플이 꼽혔습니다. 반면에 이더리움은 피해야 할지도 모르는 자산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대체 왜일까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시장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고 전문가들은 십오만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리플은 최근 삼 개월 동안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엄청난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경쟁 심화와 내부 문제로 인해서 전망이 다소 어둡다는 평가입니다. 여러분, 과거에도 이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애플이 처음 주식시장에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과연 이 회사가 아이비엠과 같은 거대 기업과 경쟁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졌죠. 하지만 애플은 기술뿐만 아니라 강력한 팬층과 혁신적인 전략으로 살아남았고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되었어요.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강자들이 있지만 커뮤니티의 강력한 지지와 지속적인 발전이 있다면 놀라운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리플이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뭘까요?
바로 강력한 커뮤니티 리플 아미 덕분입니다. 억만장자 투자자인 마이크 노보그라즈도 이 점을 강조했어요. 과거에는 리플을 비판했던 그가 지금 입장을 바꾼 이유는 기술보다는 신념과 지지가 가격을 좌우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아닌가요? 맞아요. 비트코인도 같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결국 커뮤니티의 힘이 강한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이게 무슨 쓸모가 있냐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비트코인의 가치에 눈을 떴고 결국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만 달러를 넘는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리플도 이와 비슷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리플이 삼백 달러까지 간다는 말은 정말 가능할까요? 솔직히 말하면 불가능한 숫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에스이씨 소송이 철회되면 리플의 가격이 폭등할 가능성이 크고, 최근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 소송을 철회하면서 리플도 같은 흐름을 탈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팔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소식도 있죠. 하지만 현재 리플의 유통량이 오백칠십팔 점 구억 개라는 점을 고려하면 삼백 달러까지 가려면 총 시가총액이 십칠 점 삼육칠조 달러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전체 암호화폐 시장 규모가 삼 점 일칠조 달러인 걸 감안하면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겠죠. 그렇긴 하지만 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리플이 십 달러까지만 가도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엄청날 텐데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가장 강력한 상승 촉매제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브라질에서는 이미 세계 최초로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고, 미국에서도 그레이스케일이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심사가 시작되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에스이씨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신호인 거죠. 여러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 어떻게 됐는지 기억하시죠? 리플도 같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까지 리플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새로운 시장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최근에 오천백팔십사만 달러 상당의 리플이 고래 지갑으로 이동했습니다. 보통 이런 대량 출금이 있으면 매도 압력이 줄어들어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커요. 실제로 최근 십 주 동안 리플의 고래 지갑이 이백육십일 개 늘었어요. 이건 대형 투자자들이 리플을 계속 모으고 있다는 거고, 단순한 시세 변동이 아니라 장기적인 상승을 예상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고 언제 사야 하는 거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지금부터 제가 직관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소통방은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불필요한 이야기는 싹 빼고 핵심만 알려드리다 보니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다른 곳은 사진 캡처본을 조작해서 올리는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인데 저는 조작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화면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최근에 제가 공유해드렸던 관점을 살펴볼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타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월 이십일일 세 시 십오 분에 드린 메시지를 보면 이 가격으로 진입을 하시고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바로 이 시점에서 진입을 해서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도달하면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버추얼 프로토콜도 여기쯤 진입을 해서 같은 날 저녁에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이거 그냥 운 아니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그럼 그 위에 또 다른 타점도 확인해 볼게요. 이월 십구일 열한 시 사십이 분에 드린 메시지를 보면 이 가격에 이 비중으로 진입을 하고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차트로 보면 이월 십구일 열두 시쯤 진입가 칠백 원에서 시작을 하셔서 말씀드린 목표가 팔백십 원까지 도달하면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또 앱토스 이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 오십이 분에 이렇게 매수 사인을 드렸었는데 다음 날인 십구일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은 소통방을 통해서 이번 달에만 삼백육 퍼센트의 수익을 실현하도록 도와드렸었는데 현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새로운 타점을 기다리는 중이세요. 이미 영상에서 인증을 정말 많이 보여드린 터라 너무 자랑만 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모두가 하락이나 조정을 우려할 때도 저는 반등과 상승 구간을 미리 공유해드렸었고 반대로 모두가 반등과 상승을 외칠 때는 하락과 조정 구간을 정확히 예측해드려서 구독자분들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코인 투자를 혼자서만 하기보다는 같이 함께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합시다. 여러분들이 주신 관심과 성원 덕분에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채널이 성장하면서 저도 더욱 유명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재능 기부 형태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되는데 정말로 소통방에서 단 한 번이라도 정보를 확인하고 투자하는 것과 혼자서 유튜브만 보고 뇌동매매하는 건 수익률에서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던 삼 개월 정도 관망 중인 히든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최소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상승 시그널을 기다리는 중이고 타점이 잡히면 가장 먼저 이 소통방에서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에요. 딱 선착순 백 분에게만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 얘기를 듣고 이거 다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돈 달라고 하시면 안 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진짜로 무료예요.
대신에 제 채널이 알고리즘을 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수익 보셨다면 인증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무료 입장 링크를 빠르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누구나 입장 가능하게 링크를 열어놨었는데 광고쟁이나 구걸하는 사람이 마구잡이로 들어와서 관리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돈 버실 준비가 되어 있는 구독자분들만 딱 초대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오 년에서 십 년씩 장기 투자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코인은 바닥에서 사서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는 안전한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반락할 만한 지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을 통해서 소통방에 참여 중이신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계시고 경제적인 자유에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계세요. 그러니까 코인 투자 혼자 하지 말고 같이 해봅시다. 함께 돈 벌어봅시다. 자, 그러면 오늘의 뉴스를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게요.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에 유망한 이유는 에스이씨 소송 철회 가능성이 가격 억제 요인을 제거한다는 점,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팔십일 퍼센트로 증가하였다는 것, 강력한 커뮤니티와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했다는 점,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으로 상승 랠리 신호가 보이고 있다는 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후에 비트코인 상승 패턴과 유사한 흐름의 가능성이 있다는 점. 그렇다면 지금 리플이 매수할 기회일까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리플을 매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시겠습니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